안녕하세요. 다원세무회계입니다. 오늘은 세무조사 선정부터 조사 종결까지 세무서 내부에서 어떤 프로세스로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세무조사라는 건 겉으로 보기엔 조사관이 직접 와서 자료를 보고 질문하고 세금을 산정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실제 세무서 내부를 들여다보면 그 모든 과정이 단순히 한 사람의 판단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나의 결정을 내리기까지 반드시 여러 단계의 결재, 즉 승인 절차를 거쳐야만 합니다. 세무조사가 시작되기 전부터 이미 세무서 안에서는 대상이 될 기업들을 전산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매출과 비용, 신고 패턴, 과거 조사 이력, 거래처 간의 연결 관계까지 이 모든 데이터를 국세청의 전산 시스템에서 뽑아내고 이상 징후가 있는 기업들을 후보군으로 올립니다. 이렇게 후보군이 만들어지면 담당 조사관이 그 회사가 왜 조사가 필요한지, 어떤 부분이 의심스러운지에 대한 사유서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그 사유서는 곧바로 팀장에게 올라갑니다. 팀장은 이 사유가 합리적인지, 혹시 표적조사나 중복조사에 해당하지는 않는지를 검토합니다. 그 다음은 과장 단계입니다. 과장은 조사 인력과 기간, 다른 조사 일정과의 충돌 여부를 조율하고 필요하다면 조사 범위를 조정합니다. 마지막으로 세무서장이 최종 결재를 하면서 이 기업이 세무조사 대상임을 공식 확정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조사 대상 선정 단계입니다. 이 승인 없이는 사전통지서조차 발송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전통지서를 받았다는 건 이미 세무서 안에서 이런 절차를 다 거쳤다는 뜻입니다. 사전통지서가 발송되면 세무서 내부에서는 바로 조사계획서를 만듭니다. 조사계획서에는 조사기간, 조사 범위, 조사할 세목, 예상되는 주요 쟁점, 필요한 자료, 예상 추징 세액까지 모두 기재됩니다. 담당자가 초안을 만들면 팀장이 내용을 다듬고 과장이 전체 일정을 배정하며 서장이 최종 승인합니다. 이 승인 후에야 조사관이 기업을 방문할 수 있는 겁니다. 조사가 시작되면 조사관은 현장에서 계약서, 세금계산서, 회계장부, 통장 내역 등을 하나하나 확인합니다. 그 과정에서 큰 금액이나 중요한 쟁점이 발견되면 조사관 혼자서 결론을 내리지 않습니다. 중간보고라는 절차를 거칩니다. 담당자가 현재까지의 사실관계, 예상세액, 법적 근거를 정리해서 팀장에게 보고합니다. 팀장은 논리와 증빙을 검토하고 과장은 그 내용이 과세로 이어질 만한 타당성이 있는지, 불복 가능성이 있는지를 판단합니다. 금액이 크거나 쟁점이 민감하다면 서장에게까지 보고가 올라가고 필요하면 지방국세청이나 국세청 본청에 유권 해석을 요청하기도 합니다. 이 중간보고 단계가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이때 과세 방향이 어느 정도 굳어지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해명과 증빙이 충분히 제시되면 상급자가 결재할 때 금액이 줄어들거나 제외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소명이 부족하면 세무서 내부에서는 이미 과세 쪽으로 결재가 진행됩니다. 조사가 마무리되면 조사관은 조사보고서와 과세안을 작성합니다. 여기에는 조사 경위, 사실관계, 적용 법령, 계산 방식, 세액 산출 내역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담당자가 작성한 보고서는 팀장과 과장을 거쳐 서장에게 올라갑니다. 팀장은 조사관의 판단과 계산이 정확한지 확인하고 과장은 세액 규모와 불복 가능성을 다시 점검합니다. 서장은 모든 내용을 종합해 최종 결재를 내립니다. 서장이 결재한 순간 세무서 내부에서는 과세가 확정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 절차는 결정서와 납세고지서 작성입니다.
이 문서들도 다시 담당자 작성, 팀장 검토, 과장 승인, 서장 결재 과정을 거쳐야 발송됩니다. 납세자 입장에서는 한 장의 고지서를 받지만 그 뒤에는 이렇게 여러 단계의 결재가 숨어 있는 겁니다. 이 결재 구조를 이해하면 왜 조사 초기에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하는지가 보입니다. 조사관이 처음부터 끝까지 혼자서 모든 걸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단계마다 상급자의 검토와 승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중간보고 시점에서 제대로 된 해명과 증빙을 제출하면 상급 결재 단계에서 금액이 줄어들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최종 보고서 단계까지 아무 대응 없이 넘어가면 그때는 내부 결재가 거의 끝나버린 상태라서 금액을 변경하기가 어렵습니다. 결국 세무조사는 누가 조사를 하느냐보다 내부 결재가 어떤 흐름으로 진행되느냐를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이 흐름을 알면 어느 시점에 어떤 자료를 내야 하고 어떤 논리로 해명해야 하는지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세무조사는 단순히 현장 대응이 아니라 세무서 내부 결재 라인을 거슬러 올라가서 대응 포인트를 맞추는 게임입니다. 세무조사는 피할 수 없는 경우가 많지만 내부 결재 구조를 이해하고 전략적으로 대응하면 결과는 전혀 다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이 구조를 모르면 그냥 흐름에 떠밀려가는 것이고, 이 구조를 알면 판을 읽고 주도권을 잡는 겁니다. 결국 세무조사는 정보 싸움이자 타이밍 싸움입니다. 당신이 지금 알고 있는 이 결재 흐름이 앞으로의 조사에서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